오늘은 예레미야 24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드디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여호야김 왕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의 고관들과 기술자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겨버렸습니다. 이때 여호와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였습니다. 한 광주리는 극히 좋은 무화과, 다른 광주리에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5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헐지 아니하고 뽑지 아니하며 여호와 하나님이 진정으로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다시 돌아와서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유다 백성으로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는 것은 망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좋은 무화과로 보셨습니다. 왜냐하면 순순히 포로로 끌려간 자들은 대부분 자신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겸허히 받아들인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장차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회개하고 다시 귀환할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징계를 순순히 받아들이고 그 가운데라도 긍휼을 구하는 자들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면 어떤 자들이 극히 나쁜 무화과에 해당됩니까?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그 땅에 남아있는 자와 또한 애굽으로 피신을 떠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부끄러움, 조롱과 저주를 받게 될 자들입니다. 칼, 기근, 전염병으로 멸절시킨다고 하십니다. 그들은 바벨론에 항복하고 순순히 포로에 응하라는 예레미야의 권고를 거부한 자들이었습니다. 언뜻 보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남아있는 자들이 더 안정되고 복된 자들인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은 결코 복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고 광야와 같은 척박한 곳, 불편한 곳에 산다고 하여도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는 자들은 복된 자들입니다.
어디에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인가가 중요한 것입니다.